제가 볼 때 국정조사가 현실적으로 어렵다. 야당 단독으로. 두 번째는 국정조사가 하려고 그러면 뭐 근거가 있어야 되는데 상임위원회에서 새벽까지 그렇게 이야기했지만 새로 국정조사할 만한 거리를 하나도 못 찾아낸 거예요. 주장만 있는 거예요.
그 고속도로의 종점이 변경됐다. 그 변경 과정에 어떤 외압이 있었던 건지, 혹시라도 대통령이 인지했는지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는 거죠. 국정조사를 왜 하겠습니까? 당연히 그런 부분을 확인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지.
자, 더불어민주당이 서울 양평 고속도로 특혜 의혹 국정조사 요구서를 본회의에 보고를 했습니다.
야당에서는 주장할 수 있지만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하다. 무슨 말이냐. 그럼 야당만의 단독 국정조사라는 게 지금까지 한 번도 제 기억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이게 본회의에 보고는 됐지만 이게 법안을 통과시키고 특별위원회 형식으로 해서 만들어서 특위를 만들어서 국정조사 특위를 만들어서 하려고 그러면 여야가 어떻게 합의를 해줘야 돼요. 협의가 돼야 돼요. 안 하고 만약에 의석수로 밀어붙이게 될 경우에는 야당 의원들만 특위원들만 참석한 가운데 회의가 열린다고 치면 정부에서 자료를 안 낼 테고 증인도 안 나올 테고 그 증인 또 고발한다고 하다가 시간 뺏기고 그래서 제가 볼 때 국정조사가 현실적으로 어렵다. 야당 단독으로. 두 번째는 국정조사가 하려고 그러면 뭐 근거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가장 많이 있던 국토교통위원회에서 국회에서 상임위원회에서 새벽까지 그렇게 이야기했지만 새로 국정조사할 만한 거리를 하나도 못 찾아낸 거예요.
네.
이거 이상하다. 주장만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양평군청이나 국토교통부나 아니면 무슨 엔지니어링 회사에서 적어도 내부자 목소리로 대통령이 처가한테 특혜 주려고 하는 것 같다든지 이럴 수 있습니까? 우리 뭐 원장관이 사람이 이상해졌습니다라든지 이런 게 한두 가지 나오고 양평군청에서도 뭐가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군수가 압력을 심하게 받고 있다든지 이런 게 하나도 없는데 국정조사를 뭘 갖고 있냐. 상임위원회에서는 아무것도 맹탕 상임위 해놓고는 국정조사 한다. 또 국정조사 제목도 보십시오. 서울 양평간 고속도로 노선 변경 관련 대통령 처가 특혜 의혹에 대한 진상규명 위한 국정조사 요구서예요. 목표는 그냥 대통령이에요. 대통령.
국정조사까지 이제 이르게 되는 이유는, 그러니까 우리 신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어떤 의혹이 있는 외관은 있는데 이 구체적인 사실관계를 규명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리고 또 원희룡 장관이 똥볼을 너무 크게 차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 백지화를 해버리니까, 아니 백지화할 정도로 이렇게 과다하게 반응하는 걸 보면 뭔가 있는 것 아니냐? 이런 국민적인 의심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이 신 의원님 말씀처럼 청문회에서 그러니까 그 국토위 청문 단계에서 이제 구체적인 것이 나오지 않았다. 문제 제기는 계속 있죠. 문제 제기는 있는데 그 부분을 확인하기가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국정조사를 해보자는 거예요. 이거 국정조사 하는 주제 자체가 당연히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대통령 처가 소유 토지가 있는데 그 고속도로의 종점이 변경됐다. 그러면 그 변경 과정에 어떤 외압이 있었던 건지, 혹시라도 대통령이 인지했는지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는 거죠. 국정조사를 왜 하겠습니까? 당연히 그런 부분을 확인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지. 근데 그런 것에 대해서 자꾸 정쟁이다 또는 가짜뉴스다 이렇게 쟁점을 자꾸 이렇게 덮어버리려고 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팩트를 가지고 제시를 하고 그 팩트를 확인할 수 있는 공정한 과정을 제시해야지 자꾸 이렇게 가짜뉴스다 정쟁이다 하면서 어떤 야당의 어떤 국정조사 논의 또는 사실관계를 확인하려는 논의를 막아버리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사실상 야당이 또는 여당이 단독으로 해가지고 그 국정조사 절차가 진행된 사례들이 있어요. 물론 그 성과가 어떻게 되었는지는 좀 살펴봐야겠지만, 네.
네. 우리 윤희석 대변인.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을 일부 하셨습니다. 그 사실에 근거해서 논리적으로 뭔가를 파야 되는 거겠죠.
네.
근데 지금 손 의원님 말씀을 들어보면 이 고속도로 노선이 변경이 돼서 그 노선이 변경된 곳에 있는 김건희 여사 일가의 땅값이 당연히 오른다는 전제, 그래서 특혜가 된다는 전제를 아예 기본으로 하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네.
만약에 그게 논리적으로 맞고 경제학적으로 맞다면 저도 국정조사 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
근데 거기에 대해서 저는 동의하지 못해요. 거기 분기점이 지나간다고 해서 그 부근의 땅값이 오른다? 거기가 어떻게 개발된다? 그런 사례도 없고 논리적으로 맞지 않아요. 그런데 민주당에서 그런 어떤 지가 상승과 관련한 어떤 논리적 근거, 어떤 사실적인 어떤 증거 이런 거 주신 적 있나요? 그거 없이 이거는 특혜다라고 그냥 해놓고 이거 이상하다, 뭔가 의혹이 있다, 대통령이 알았느냐, 압력이 있었냐 이렇게 들어가니까 서로 이 논의의 초점이 안 맞는 거죠. 제가 답답한 게 그 부분을 좀 말씀해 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막 인터체인지가 아니고 분기점이고 이런 얘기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딱 그냥 우리 저 중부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 만나는 그 분기점 한번 가보세요. 거기가 아마 제가 알기로 회덕분기점으로 알고 있는데 거기 뭐가 있나. 그냥 도로만 지나가요. 교각들 있고. 거기에 무슨 땅값이 올라가겠어요? 그늘밖에 더 지겠어요? 그 얘기부터 좀 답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우리 장현주 부위원장님, 그 논리적 근거, 사실 증거 없이 정치 공세 차원에서 하는 거다.
네.
이런 주장이에요. 어떻게 보세요?
사실 국토위 현안 질의에서 그런 부분이 좀 더 명확하게 규명이 됐더라면 사실 국정조사 논의까지 오지 않았을 겁니다. 민주당이 국정조사 이야기를 꺼내기도 명분이 부족했을 거고요. 그런데 국토위 현안 질의가 사실 막 밤까지 이어졌는데 그날 모든 의혹이 다 해소됐다고 보는 국민들 별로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날 많은 장면들이 있었지만 뭐 자료 공방 같은 거 기억이 나거든요. 뭐 심상정 의원이 뭐 자료 달라, 용역업체에서 내는 월간 진도 보고서라는 자료가 있는데 그거 달라라고 했더니 원희룡 장관이 그런 자료가 애초에 없어서 못 준다라고도 말씀하셨다가 한준호 의원이 그 자료를 들고 있고 이런 해프닝들도 있었거든요. 사실은 단적인 것이지만 현안 질의에서 무언가 이 의혹 자체가 다 해소되지 못했다라는 부분이 있는 것이고, 사실 국정조사를 이런 현안의 국정조사를 안 하면 국정조사라는 제도는 왜 있는 거겠습니까? 국회법에 그리고 국정조사법에 국정조사라는 그 기능이 있는 이유는 이럴 때 하라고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그리고 원희룡 장관도 어제 양평 가서 그런 말씀 하셨잖아요. 법적인 틀, 사회적인 틀 안에서 검증 필요하다. 이 사회적인 틀 새롭게 만들 필요 없이 이미 있는 국정조사라는 틀 안에서 여야가 한번 이 부분 진상조사 해보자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만약에 조사를 했는데 정말 아무것도 없고 뭐 실체도 없는데 민주당이 정치 공세를 한 거였다면 국민들께서 평가하지 않으시겠습니까?